심현섭, 요즘 조선의 사랑꾼에서 십일 세 연하의 소개팅녀와의 열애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그는 한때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했던 코미디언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가 과거 전성기 시절에 벌어들인 수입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었죠. 심현섭은 지난해 유튜브 채널 근황올림픽에서 자신의 황금기 시절을 회상하며 하루에 무려 열일곱 개의 일을 소화했다고 털어놨습니다. 라디오 광고 네 개, 체육대회 세 개, 나이트클럽 다섯 개, 그리고 방송 두 개까지 정말 정신없이 바빴던 그 시절 그의 하루 수입은 무려 삼억 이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일억 팔천만 원이었으니 하루에 아파트 두 채를 살 수 있는 돈을 번 셈이죠. 특히나 재미있는 일화로는 한 번은 나이트클럽에서 심현섭에게 전화를 걸어 한 타임만 와서 밤바야를 외쳐주면 이천만 원을 주겠다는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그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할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도 그는 돈을 모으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어머니의 빚 때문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어머니가 십오억 팔천만 원의 빚을 지게 되었는데 그 당시의 가치로 따지면 지금의 백억 원에 달하는 큰 금액이었죠. 심현섭은 어머니를 원망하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이 아니면 이 빚을 갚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며 칠 년 동안 묵묵히 빚을 갚아나갔습니다. 그렇게 바쁜 전성기를 뒤로하고 무대를 떠나게 된 이유는 또 다른 헌신 때문이었는데요. 그는 어머니의 간병을 십이 년 동안 하며 가족을 위해 자신의 시간을 바쳤습니다. 최근 심현섭은 연 수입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방송이나 행사 없이도 일억 원 정도의 수입이 있다고 말했죠. 또한 부동산으로는 섬과 땅을 소유하고 있다고 밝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그의 고모인 심혜진 씨는 심현섭의 자산이 최하 수십억 원은 될 것이라고 덧붙여 그의 재력이 여전히 대단하다는 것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심현섭의 인생은 그야말로 드라마틱합니다. 한때는 스타의 길을 걸으며 엄청난 수입을 올렸지만 가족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